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업로드되는 영천 부동산 박사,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른쪽 하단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영상 말미에 농막에 관한 모든 것, 농막뉴스가 있으니 잘 살펴봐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1300평에 달하는 넓은 면적의 양지 바른 땅입니다. 전원주택지나 농막, 농사용으로도 아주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우리 땅 옆으로 농업용 저수지가 있어 농사지을 시 물을 끌어다 쓰기 좋겠습니다. 현재는 비가 안 와 가물었지만 비가 오면 물이 가득 들어차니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뒤로는 소나무 숲이 있어 공기도 좋습니다. 주말마다 쉬러 오기도 좋겠습니다. 우리 땅 바로 옆으로 도로도 잘나 있어 차량 통행도 편하게 오고 가기 좋습니다. 또한 전주도 있어 전기도 기본 요금으로 끌어올 수 있는 장점도 큽니다. 면적이 1300평이라 농사를 크게 지을 분이면 더욱 추천드리는 땅입니다. 온종일 햇살이 잘 내리쬐는 곳이라 자두나 복숭아 등 유실수를 키워도 좋겠습니다. 전원주택을 짓더라도 남향으로 건축 가능하며 마을과 약간 떨어진 거리라 조용합니다.
바로 주택을 건축하지 않더라도 농막을 짓고 간단히 생활하며 지내기 좋습니다. 본 땅은 대구 경산과 차량으로 25분 거리이며 울산과 50분 거리, 경주 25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넓은 면적 1300평의 온종일 양지 바른 땅입니다. 우리 땅 바로 옆으로 농업용 저수지가 있으며 전주도 있어 전기도 쉽게 끌어올 수 있습니다. 해를 가리는 요소가 없어 자분어 복숭아 등 여러 일실수를 키우기 좋겠습니다. 전원주택도 건축 가능한 땅, 매매가격 평당 19만원입니다. 오늘은 농막의 신고와 절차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연면적 20제곱미터 이하이고 주거 목적이 아닌 경우로 한정합니다. 간이 취사 및 휴식 공간이며 농막은 가설 건축물에 해당되어 복잡한 건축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되고 농지 전용 허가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 농가주택 전원주택을 지으려면 건축법상 도로와 접해야 하는데 농막은 지적도상 도로가 없어도 시공 설치가 가능하며 정식 인허가를 통해 집을 짓는 데에 비해 농막은 저렴하게 지을 수 있습니다. 개발 제한구역, 그린벨트, 농업진흥구역 내에 설치도 가능하고 주말 체험영농 목적의 농지에도 농막 설치가 가능합니다. 평수 또한 다양하게 가능합니다. 연면적을 20제곱미터 미만으로 하고 평수에 포함되지 않는 다락을 만들어 공간 활용을 더 할 수 있습니다. 농막의 총 높이 제한은 4m이고 2층 다락으로 건축하시면 됩니다. 자재 운반으로 화물차 진입이 가능해야 설치 가능하며 1가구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2012년 11월 이후 전기, 수도, 가스시설 설치가 허용되었습니다. 부동산 등기부 등본에서 본인인지 확인하고 농막 건축 신고는 관할 지자체 건축과에 가셔서 가설 건축물 축조 신고하러 왔다고 하시면 됩니다. 신고 필증은 접수 후 5에서 7일 정도 되면 신고 필증이 나오며 취득세는 면허 취득세가 4에서 6만원 정도가 나옵니다. 농막의 존치기간은 3년마다 연장됩니다. 농막에 대하여 더 궁금하신 사항은 010-8489-3589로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국에 있는 어떤 부동산이든 한 달 안에 팔아드리려 영혼을 다 바쳐 일하는 영천 부동산 박사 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영상 무료로 업로드 해드립니다. 010-8489-3589 주저마시고 전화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